안녕하세요. 탐구생활입니다. 오늘은 모하비 7인승에서 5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하고 전기와 무시동 히터 매립해 드렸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자, 주행 충전기 라인에 ANL 휴즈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 차량은 원래 7인승이었어요. 그런데 이 3열 의자를 드러내고 짜잔! 우와, 여기에 이렇게 함을 만들어 드렸습니다. 그리고 요 안에 전기를 매립해 드렸는데요. 280A짜리 파워 뱅크와 50A짜리 양방향 주행 충전기, 그리고 2000W 인버터, 에바스페커 디젤 무시동 히터, 차단기까지 들어갔고요. 무시동 히터 토출구는 자, 운전석 맨 뒤쪽 이쪽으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컨트롤 패널이 여기에 있고요. 그리고 이 컨트롤 패널이 조금 돌출이 됐어요. 왜 그러냐면 이 모하비가 벽하고 이 필러하고 이렇게 거리가 틈이 요만큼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저렇게 돌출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요 식빵등 달았고요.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 고객님이 조명을 하나 해 놓으셨는데 요것도 연결을 해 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7인승 차량을 갖고 있는데 내가 조금 전기나 무시동 히터 이런 걸 매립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저희한테 오셔서 구조 변경 신청하시고 인승을 5인승으로 바꾼 다음에 이 안에다가 수납함을 만들어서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여기는 유니테크 경기지사 탐구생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